한국이 만든 세계 최초 top five. 한국이 세계 최초로 만든 것. 생각보다 많습니다. 첫 번째, 금속활자. 고려시대 직지심체요절. 천삼백칠십칠 년입니다. 구텐베르크보다 칠십팔 년 빠릅니다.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입니다. 두 번째, five G 상용화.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 세계 최초입니다. 미국보다, 중국보다 한 시간 빨랐습니다. 한 시간 차이로 세계 일 등 했습니다. 세 번째, MP3. 천구백구십 년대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전 세계가 엠피쓰리로 음악 듣습니다. 네 번째, 거북선. 천오백구십이 년 이순신 장군이 만들었습니다. 세계 최초 철갑선입니다. 사백 년 전에 이미 철로 배를 감쌌습니다. 다섯 번째, 온돌. 한국의 전통 난방. 바닥을 데우는 방식. 세계 어디에도 없었습니다. 지금은 전 세계가 바닥 난방을 씁니다. 한국 온돌을 배운 겁니다. 이게 대한민국입니다. 세계 최초가 많은 나라. 자랑스럽습니다.